갈게요. 지금 저는 인천공항에 왔고 제 여덟 시 십오 분 비행기인데 생각보다 좀 일찍 끝나서 지금 한 일곱 시 정도입니다. 그래서 으아! 아침 아홉 시고 저는 어젯밤 저녁 열한 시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홍콩에서 온 이유는 그 오클랜드로 경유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여기 홍콩 공항에 있습니다. 좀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좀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. 식당도 다 문 닫았고 상점들도 문 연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. 홍콩은 뭔가 토요일이 쉬는 날인가? 좀 관계자 분 계시면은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excuse me. Um, can I ask you something?
Yes.
Um, the restaurant and the store doesn't don't open today?
Uh, only by the gate number twenty-eight, you can find a shop called King's Bakery. Only one shop.
King's Bakery.
Yes.
Um, how can I get to the King's Bakery?
Uh, just go straight.
Ah, ah, twenty-eight.
Number twenty-eight. Yes.
Oh, thank you so much. 지금 여기 킹스 베이커리 앞에 왔는데 한 스무 명 정도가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있습니다. 제가 산 거는 에그타르트 한 개랑 샌드위치 그리고 물. 이게 이만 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에그타르트랑 샌드위치랑 물이랑 다 합쳐서 이만 원. 핫도그 안은 그냥 이거 여기 햄이랑 상추, 빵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아홉 시 십 분 비행기거든요. 또 뉴질랜드 가는 길에 비, 거기 비행기에서 기내식을 주겠죠. 그래서 아홉 시 십 분까지만 좀 참다가 이제 내일 뉴질랜드 도착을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좀 맛있는 거를 좀 마음껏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오클랜드 국제공항이고요. 한 열 시간? 열두 시간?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이제 입국 심사만 남은 상황입니다. 이제 뉴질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 공항 밖이거든요. 이제 다시 공항으로 돌아가서 휴대폰 유심, 유심 카드 사고 교통카드 사고 숙소로 가면 이제 좀 푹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오클랜드에 있는 일주일 동안 지내게 될 숙소입니다. 이게 컨테이너인데 책상이랑 침대가 있는 구조입니다. 제가 씻을 때랑 밥 먹을 때는 뒤에 주택이 있는데 거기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 한 여덟 시 반쯤 됐거든요. 오늘은 그냥 밥도 안 먹고 잘 생각입니다. 이번 뉴질랜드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